지루성 두피염이 존재하는데 샴푸를 잘 하지 않고 긁거나 머리를 감아도 깔끔하게 헹구지 않으면 질환이 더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루성 두피염 없애는 가장 간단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루성 두피염을 없애려면 머리 피부를 손톱으로 긁지 않아야 합니다. 간지럽다고 이렇게 긁으면 피부가 손상될 수 있겠죠. 그리고 항시 머리 피부를 깨끗하게 케어해야 합니다. 또한 지루성 두피염을 없애기 위하여 머리는 1일 1회 감는 것이 좋습니다. 머리를 감을 때에는 손가락으로 살살 비벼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잘 비비고 물로 씻을 때에는 적당히 높은 온도의 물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 머리에 샴푸가 남지 않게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특히 피지가 배출되는 양이 다량인 지성의 경우에는 샴푸가 남지 않게 헹구는 것이 제일 핵심입니다. 이와 더불어 지루성 두피염을 없애기 위해 비타민 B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B는 다시 B2와 B6로 구분하여 볼 수 있습니다. B2는 시금치, 계란, 치즈, 우유 등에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B6는 귀리, 현미, 닭, 생선 등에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루성 두피염을 없애려면 평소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생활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케어를 하는 도중에 혹시라도 머리 피부에 붉은 빛깔의 얼룩점이 만들어지거나 염증이 생성되면 무조건 병원을 가는 것이 좋습니다.